욥이 당한 고통을 지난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좀 보았는데 기억할 수 없었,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는 흠이 없고 정직하였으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을 멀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녀가 열 명이며 동방에서 가장 큰 부자였습니다. 욥은 동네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았습니다. 욥은 고아를 돌보고 죽어가는 사람들을 살려주려고 노력했고 늘 정의를 실천하며 다녔습니다. 그런데 이웃나라의 스바 사람들, 갈대아 사람들이 갑자기 공격해와서 가축들을 잡아가고 종들을 죽입니다. 거기에다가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 양떼와 목동주를 죽입니다. 또 강풍이 불어 집이 무너질 때 자녀들이 모두 죽임을 당합니다. 세상에 살면서 이러한 고난과 고통을 당하는 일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때 욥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빈손으로 태어났으니 빈손으로 돌아갈 것이다. 욥의 몸에 악성 종기가 생겼습니다. 너무나 가려워 피가 날 정도이고 잿더미에 앉아서 옹기종각으로 몸을 긁어야만 했습니다. 이때 그 모습을 부인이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어버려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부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복도 받았으니 재앙도 받을 수 있다. 이런 놀라운 이야기가 욥기의 시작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고통을 당하고 있을 때 욥의 친구들이 찾아와서 일주일간 침묵하다가 욥이 항의하는 모습을 보고 욥에게 자기들의 지혜를 가지고 공격합니다. 엘리바스라는 친구는 이렇게 생-, 이야기합니다. 잘 생각해 보아라. 죄 없는 사람이 망한 일이 있더냐? 정직한 사람이 멸망한 일이 있더냐? 내가 본 그대로 악을 갈아 재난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두리라. 친구가 너는 지금 죄를 지어서 벌을 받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빌닷이라는 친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자식들이 주님께 죄를 지으면 주님께서 그들을 벌하시는 것이 당연한 일이 아니냐. 폭풍에 의해서 열 명의 자녀가 죽었는데 죽은 자녀들이 벌받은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소발이라고 하는 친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하나님이 네게 내리시는 벌이 네 죄보다 가볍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하나님이 두루 지나다니시며 죄인마다 쇠고랑을 채우고 재판을 여시면 누가 감히 막을 수 있겠느냐? 너의 죄에 비하면 네 고통은 가벼운 것이다 라고 소발이라고 하는 친구는 이야기합니다. 친구들의 이러한 모습에 욥은 자기 자신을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말을 많이 하기 시작합니다. 욥기는 이렇게 욥의 지혜와 욥의 친구들의 지혜가 싸우고 있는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욥이 친구들에게 이야기하면 욥의 친구들은 반발을 합니다. 그런 가운데 욥은 너무나 답답해서 어떻게 살지를 몰랐던 것입니다. 그는 또 하나님께 항의를 하기도 합니다. 얼마나 답답했으면 욥이 하나님께 항의를 하겠습니까? 그러면서 욥이 하나님과 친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먼저 하나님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죄가 없다는 확신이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를 고발하시겠습니까? 그러면 나는 조용히 입을 다물고 죽을 각오를 하고 있겠습니까? 하나님, 내가 지은 죄가 무엇입니까? 그리고 친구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게는 죄가 없다는 확신이 있다. 너희가 내 처지가 되면 나도 너희처럼 말할 수 있을 것이다. 나도 너희에게 마구 말을 퍼부으며 가엾다는 듯이 머리를 내저을 수 있다 하며 친구들을 또 말로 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하나님에게 자기 고통에 대해 따지면서 또 친구들에게 무식한 소리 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아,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 그러나 동쪽으로 가서 찾아보아도 하나님은 거기에 안 계시고 서쪽으로 가서 찾아보아도 하나님을 뵐 수가 없구나. 그런 하나님께 답답함을 토로하고 하나님께 항의를 하면서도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갑자기 제사의 인물 엘리후가 등장합니다. 삼십이 장에서 삼십칠 장까지 긴 이야기를 합니다. 그는 아주 교만스럽게 똑똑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는 이러한 말로 시작합니다. 저 엘리후는 욥과 욥의 친구들 어른들에게 아직도 하나님을 대신하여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저는 성경을 읽으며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대신해서 할 말이 있다고 엘리후가 이야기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만일 당신들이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분을 섬기면 당신들은 나날이 행복하게 살고 평생을 즐겁게 지낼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들이 귀담아 듣지 않으면 결국 죽음의 세계로 내려갈 것이고 아무도 당신들이 왜 죽었는지를 모를 것입니다. 정말 맞는 내용이지만 엘리후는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폭력을 쓰고 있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욥기는 인간의 고난과 고통에 대해 그 원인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사람들의 고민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욥의 고통에 대해 그 어느 누구도 욥에게 답을 주거나 도움을 준 사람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나름대로의 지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욥에게 더 고통을 준 친구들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면서 우리들도 나름대로의 지혜를 가지고 사람들에게 더 고통을 줄 수 있다고 하는 것 깨닫자고 지난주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욥에게 자기 신앙이 좋다고 하나님을 대신하면서 말하면서 신앙의 폭력을 휘두른 엘리후가 있습니다. 신앙을 가지고 우리는 얼마든지 폭력을 휘둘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욥기를 통하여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지난주 설교를 통하여 우리의 모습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많은 일에 있어 욥의 친구들과 같은 사람이었고 엘리후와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고통당하는 사람에게 세상적으로 아무리 올바른 말을 한다고 해도, 성경의 말을 아무리 적용한다고 해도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없다고 하는 것이 욥기의 큰 흐름이기도 합니다. 우리들은 그동안 사람들이 당하는 고통에 대하여 너무 쉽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므로 욥기를 보면서 우리는 우리들의 잘난 척하는 이야기를 하나님이 절대로 인정해 주지 않았다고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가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욥에게 나타나셨는데 그것이 삼십팔 장에서 사십일 장까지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욥에게 이런 말씀을 합니다. 네가 누구이기에 무지하고 헛된 말로 내 지혜를 의심하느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지혜의 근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에게, 하나님이 욥에게 계속 질문을 하시는데 많은 질문 중에 제가 일곱 가지만 뺐습니다. 뭐가 중요하고 뭐가 중요하지 않은지 모르는데 시간상 그냥 일곱 가지를 추렸습니다. 하나님이 욥에게 이렇게 질문을 하십니다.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거기에 있기라도 하였느냐? 내가 그처럼, 네가 그처럼 많이 알면 내 물음에 답해 보아라. 누가 이 땅을 설계하였는지 너는 아느냐? 누가 그 위에 측량줄을 띄웠는지 너는 아느냐? 죽은 자가 들어가는 문을 들여다본 일이 있느냐? 죽음의 그늘이 드리운 문을 너는 본 일이 있느냐? 빛이 어디에서 오는지 아느냐? 어둠의 근원이 어디에서 있는지 아느냐? 달리는 말에게 강한 힘을 준 것이 너냐? 네가 말을 메뚜기처럼 뛰게 만들었느냐? 우리가 읽는 성경에는 악어라고 번역되어 있지만 리워야단이라고 번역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가 낚시로 리워야단이라는 괴물을 낚을 수 있으며 끈으로 그 혀를 뗄, 꿰 수 있느냐? 리워야단이라는 괴물은 입에서는 불이 나오고 불똥이 튄다. 그 숨결은 숯불을 피울 만하다. 리워야단에게 칼을 들여댄다 하여도 소용이 없다. 쇠도 지푸라기로 여기고 놋은 썩은 나무 정도로 생각하는 것이 리워야단이다. 그런데 누가 그것의 가죽을 벗길 수 있으며 그것의 턱을 벌릴 수 있겠는가? 하나님이 사장이라고 하는 분량을 통해서 계속 욥에게 질문 공세를 펼칩니다. 욥이 그 질문을 듣고 다음과 같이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나는 비천한 사람입니다. 비천한 사람입니다. 하나님, 내 손으로 제 입을 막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계속 질문되어지는 것을 듣고 나서 사십이 장 조금 전에 우리가 읽었지만 주님의 계획은 어김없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저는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내 주장을 취소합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욥이 고백한 내용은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고통의 이유에 대해 친구들과의 지혜의 대결 가운데서도 그렇게 당당했던 욥이 하나님의 질문 공세를 받고 너는 아느냐, 너는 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내가 할 수 있느냐, 누가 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받고 욥이 마지막에 나는 비천합니다. 나는 알 수가 없습니다. 나는 할 수 있는 일이 없어 내 주장을 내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 겁니다. 욥기를 읽으면서 이 내용을 우리가 마음에 담는다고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만이 지혜의 근원이십니다. 그런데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또 전해주시려고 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은 회복시켜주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욥을 그대로 두시지 아니하시고 마지막에 욥이 자기의 주장을 내리고 자기의 입을 막을 때에 그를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으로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다고 하는 겁니다. 갑자기 고통과 고통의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가 회복의 복을 이야기하니까 당황하시는 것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사십이 장 십 절 펴보시기 바랍니다. 사십이 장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욥이 그 벗들을 위하여 빌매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욥에게 그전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아멘. 새 번역을 보면 주님께서 욥의 재산을 회복시켜 주셨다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욥을 회복시켜 주셨다는 겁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설교를 하려고 하는 것은 우리의 하나님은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전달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욥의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성경을 통하여 한 가지 분명하게 믿어야 합니다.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고난과 고통 가운데서 회복시키신다는 것입니다. 먼저 이 사실을 믿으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욥기는 지혜서이기 때문에 이 회복되어지는 과정을 지혜로서 우리에게 답을 주고 있습니다.
회복의 과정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깜짝 놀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욥이 두 배로 갑절로 부자 됐던 것이 욥의 인내 때문에 되었다고 생각하는데, 욥이 회복되어진 것이 욥의 인내 때문에 되었다고 생각하는데, 우리가 지난주 읽어왔지만 욥은 하나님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항의를 했던 사람이고 친구들에게 인내를 하지 않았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그러면 욥이 회복되어지고 갑절로 축복을 받게 된 이유가 무엇인지 그것을 우리가 발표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가 회복을 원한다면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성경에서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사십이 장 칠 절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되 내가 너와 네 두 친구에게 노하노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정당하지 못함이라. 그런즉 너희는 수송아지 일곱과 수양의 일곱을 취하여 내 종 욥의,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하나님이 그동안 그렇게 공격했던 엘리바스와 친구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뭐냐면 너희가 잘못한 것이 많으니까 욥에게 찾아가서 용서를 빌어라 하는 것입니다. 사십이 장 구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 욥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하신 대로 행하였다. 바로 번제를 드렸고 욥에게 뭐를 했다고요? 용서를 빌었다는 거예요. 이게 두 번째 단계죠. 그랬더니 세 번째 사십이 장 십 절 욥이 그 벗들을 위하여 빌매, 욥이 그 친구들의 용서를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기도를 들어주셨고 십 절에서 그를 회복시켜 주시고 그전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셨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좀 더 부연 설명합니다. 하나님과 욥의 문제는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봤듯이 해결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욥과 그 욥의 친구들과의 문제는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욥에게 너 신앙이 있으니까 친구들을 무작정 용서하라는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아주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은 욥의 친구에게 찾아가서 네가 잘못한 것이 많으니까 욥에게 가서 죄를 용서를 빌면서 나에게 번제를 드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욥의 친구들은 욥을 찾아가서 잘못했다고 하고 하나님께 또한 번제 예물을 드립니다. 그때의 욥이 친구들을 어떻게 했다고요? 용서했다고요. 인내는 나 혼자 할 수 있지만 용서는 혼자 할 수가 없는 일이 용서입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내가 저 사람 용서해 주었다라고 하는 것은 용서가 아닙니다. 그건 인내입니다. 용서는 내가 잘못을 빌든지 저 사람이 잘못을 빌 때 용서받고 용서해 주는 것이 용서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욥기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욥이 인내했기 때문에 두 배로 부자가 된 것이 아니라, 욥이 그냥 무작정 용서해 주었기 때문에 두 배로 부자가 된 것이 아니라, 욥의 친구들이 와서 용서를 빌었을 때에 욥은 하나님 앞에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주었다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용서는 서로 간의 잘못이 인정되는 상황 속에서 주어지는 것이 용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여러분의 삶이 완전히 회복되시기를 원하십니까? 그것은 용서를 빌고 용서를 하는 가운데 주어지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회복을 위하여 내가 가서 용서를 빌어야 하는 일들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회복을 위하여 나에게 용서 비는 자들을 절대적으로 용서해야 하는 것입니다. 욥이 인내에서만 회복된 것이 아니라고 제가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욥은 자기를 찾아와 용서를 비는 자를 용서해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회복시켜 주셨는데 상처가 깊었던 만큼, 고통이 힘들었던 만큼 하나님은 욥에게 회복시키시고 갑절로 복을 주셨다고 하는 것이 사십이 장 마지막에 나오는 그러한 내용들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회복시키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갑절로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회복을 위하여 우리가 과연 무엇을 해야 할까요? 나는 잘못 없다 하면 이 교회는 평생 회복이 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용서를 비는 자를 위하여 기도를 하지 않으면 회복의 희망도 없을 것입니다. 정말로 나의 삶이 회복되기를 원하시고 교회가 회복되기를 원하시고 여러분의 가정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회복, 갑절의 축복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나는 잘못 없다는 말을 내 사전에서 빼어버려야만 합니다. 그리고 내가 용서를 빌 수 있어야 되고 또 상대방의 용서를 빌 때 용서할 수 있어야 회복이 오는 것이고 그 회복에 하나님은 갑절로 축복을 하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이 욥기에서 또 하나 주시는 말씀, 바로 회복시키시는 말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실 것은 회복시킨다는 말씀을 받고 갑절로 축복받다는 말씀을 받을 때에 인내라고 하는 것을 집어넣지 말고 이 뒷부분을 잘 보시기를 바랍니다. 만약 욥의 친구들이 와서 욥에게 내가 잘못했다라고 이야기할 때에 욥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하나님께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욥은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성경이 그렇게 써있기 때문에. 그러나 그가 그 친구들을 용서하고 기도했을 때에 회복되었다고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고 그 회복을 갑절로 갚아주셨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지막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그의 모든 형제와 자매와 및 전에 알던 자들이 다 와서 그 집에서 그와 함께 식물을 먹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내리신 모든 재앙에 대하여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위로하고 각각 금 한 조각과 금고리 하나씩 주었더라. 사실 오늘 설교 말씀의 정리는 이 십일 절 안에 있습니다. 고통의 이유가 뭔지 우리가 지난주 이번 주 보면서 고통당하는 자들에 대해서 우리가 해서는 안 되는 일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그러면 한 가지 답을 못 얻은 게 있어요. 그럼 고통당하는 사람들에게는 내가 아무 말 할 수 없는데, 하나님 뜻이 있다고 하는 것밖에 내가 알 수 없는데, 그래도 구체적으로 고통당하는 사람과 함께 고난당하는 사람과 함께 이 세상에 있게 되는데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습니까? 라고 하는 답이 아직 주어지지 않았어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욥기는 지혜서이기 때문에 마지막 말씀을 통해서도 그러한 지혜를 알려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십일 절입니다. 제가 이 십일 절을 읽을 때 이전에는 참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요, 이미 욥은요 회복되었고 이미 욥은요 두 배로 부자가 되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욥에게 찾아와서 욥에게 돈을 주고요 금반지를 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옛날에도 이 동방에서 최고의 부자였어요. 지금은 그때보다 두 배나 부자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찾아와서 돈을 준다고 여러분 기쁘겠어요? 금반지를 빼준다고 기쁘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구절을 왜 마지막에 써놓으셨는가? 이 십일 절을 읽다 보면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 하는 지혜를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의 정리이기도 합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욥의 집에서 함께 기뻐하고 함께 먹었다고 합니다. 앞부분에. 이미 고통은 끝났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뭐예요? 원래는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위에 고난당하는 사람이 있으면, 여러분 주위에 고통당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 집에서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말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기도하겠다고 하고 기도 않는 게 또 대부분이래요. 제가 다 예전에 조사해 봤어요. <laughs> 기도 않는데요. 여러분 텔레비전 보면 뭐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도 당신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러고 그 기도하겠어요? 기도 안 해요. 말뿐이죠. 고통당하고 고난당하면 그 사람에게 가서 함께 먹는 거예요. 잠시라도 함께 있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집에서 한 시간 기도하는 것보다 그 사람에게 더 위로가 될 수 있지 않아요? 어려운데 그냥 함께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라고 쓰여 있어요? 주님께서 그들에게 내리신 재앙을 생각했다. 주님께서 욥에게 내리신 재앙을 생각했다 하면 우리가 잘못 생각하면 하나님이 재앙을 주셨나라고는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런 뜻이 아니에요. 욥의 고통이 누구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다는 거죠. 지난주 말씀과 연결하는 거죠. 우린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면 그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뭔가 어려움을 겪으면 그 사람에게 있어서 왜 잘못되었는지, 왜 고통을 당하는지, 무슨 죄가 있는지 자꾸 찾으려는 노력을 해요. 근데 그것은 우리가 할 일이 아니라고 배웠잖아요. 그런 생각하지 말고 주님의 계획 안에 무슨 일이 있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그 사람을 보며 살라는 거예요. 왜 자꾸 어려운 사람들 앞에 가가지고 그 사람의 그냥 옷을 다 벗겨놔요. 더 힘들게. 그냥 아, 하나님이 과연 이 사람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냥 헛된 말로 이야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썼어요? 동정하기도 하고 위로하기도 했다는 거예요. 철저하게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이런 말을 해야 되죠. 그냥 동정하는 말을 하세요. 위로하는 말을 하세요. 참 힘들겠다. 너무 아프겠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했어요? 기도해. 그럼 아픔이 사라질 거야 그랬잖아요. 그러면 그게 얼마나 화나는지 아세요? 그런 말 하지 말라고요. 그냥 야 진짜 아프겠다. 너무 힘들겠다. 그 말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저마다 그에게 뭐라고 그랬어요? 금 한 조각과 금고리인데 금 한 조각이라고 하니까 다 금인 줄 알아요. 그건 돈이에요. 돈. 돈을 주고 금반지를 빼서 그 사람에게 끼워줬다는 거예요.
고통당하고 있고 고난당하고 있고 제일 부자였던 사람 그렇게 되면 제일 힘든 게 뭐겠어요, 여러분들? 물질 아니겠어요? 가서 그냥 물질을 좀 주어요. 여유가 있으면 자기가 진짜 귀하게 생각하는 금반지 같은 것이라 할지라도 뺏어 줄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거죠. 실제적으로 도움을 되는, 도움이 되는 물질을 채워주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고통당하는 사람들에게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지혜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에게 그 지혜를 알려주시는 겁니다. 고통당하는 자에게 설교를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고통당하는 자에게 해결책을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함께하고 위로하고 필요한 것을 주라는 거예요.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면 그 이전보다 더 좋은 삶으로 인도해 주신다고 오늘 욥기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이 주 동안 욥기의 말씀을 들으며 또 읽으며 저는 설교를 하고 또 설교를 들으며 욥기의 메시지가 참으로 풍성함을 느꼈을 것입니다. 정말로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삶을 살기 원한다면 저는 여러분에게 권면하길 원하는데 늘 읽으셨으면 합니다. 저는 일 년에 글쎄 성경 공부를 가르치는 것은 참 좋은 것 같아요. 두세 번은 꼭 읽게 되니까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오늘은 제목만 이야기하고 결론을 삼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지혜의 근본입니다. 내가 설교하고 내가 해결책을 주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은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을 믿으시고 늘 승리하시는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